자, 이곳이 용선고개입니다. 에덴밸리 입구를 지나가지고요. 자, 널밭마을, 널밭로 가는 길이죠, 여기가. 자, 널밭로. 이 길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uphill이. 양산역에서 여기까지, 용선고개까지 십삼 킬로미터 끌고 타고 끌고 타고 온 게 세 시간 오십일 분. 예? 밥 먹고. 자, 이제 배내골로 해가지고 배내사거리, 배태고개, 원동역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차 시간이 맞아야 될긴데 가자. 양산에서 원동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땀을, 다운을 조금 즐기고 나중에 뭐 배태고개 또 뭐 어필 하더라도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은 다운이니까 안 좋나? 보상을 좀 받아야지. <laughs> 아, 이제 uphill은 자신이 없다. 밀양 삼십칠, 댐 십일, 배내골 육 킬로미터. 에덴밸리의 풍력발전기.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또 이거 스노우 슬로프가 또 북적거리겠죠. 확실히 여기는 기온이 좀 차기는 차다. 바람 자체가 차네. 최장 슬로프를 뭐 자랑한다 하더만은.
역시 높은 데야 view가 좋아요. 아, 자전거 이 패드가 다 됐는가, 이거 끼리끼리 소리 나는데 또 뭐 돈 들어갈, 응? 그런 입장이네. 가자. 역시 다운이 좋아. 가져라! 할비야 다운이다!
현재 십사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삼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이 길도 자전거 타고 오면은 만만치가 않아요. 비는 다 그래. 이거 얼마 안 있으면은 전기자전거 탄다는 소리 나오겠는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뭐 벌써 체력이 다 떨어져. 참 낭패네.
현재 십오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삼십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에덴밸리 배내골 쪽에 입구. 사계절 종합 리조트. 아, 다운이 좋다. 배태고개 또 한 판 해야지 또. 간월제도 하면서 넘어야 되고, 아, 참. 할 때는 많은데 몸이 안 따라준다, 이제는. 하준아, 할배가 몸이 안 따라줘요.
현재 십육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사십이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래 내려가다 보면은 우측편에 내송인도가 내석인도가 모르겠네. 그 길이 나오는데 타보고도 모르겠다. 내석인지 내송인지.
여기 나왔네. 이 길, 이 길. 야, 이것도 녹록지가 않습니다. 양산 영축상 해놨죠. 맞네. 내석임도, 네, 내석임도. 다 봤습니다.
현재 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사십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배내골입니다. 산이 깊어요. 아, 오늘 또 후라시를 안 챙겼다, 야. 에이, 후라시를 챙겨야 되는데, 항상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변수가 생긴다고. 어, 안 챙겼네. 에이, 참. 에이, 참.
현재 십팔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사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다운이라서 좋기는 하다마는. 솔밭형. 아, 홍남사, 배내골, 밀양, 담장, 원동. 저는 원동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부터 또 어필이다. 아양교, 홍남사, 배내골, 배내 사거리죠.
현재 십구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사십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이고, 이제부터 어필이다, 어필이다, 어필이다.
배내사거리 배태고개로 넘어갑니다. 원동 십이 킬로미터, 밀양 사십 몇 킬로, 사십구 킬로미터. 원동 십이 킬로미터, 막 평길 같으면 문제가 아닌데, 이때 배태고개라 하는 걸 또 넘어야 된다고. 에이, 지금부터 비리잖아. 자, 어, 에덴밸리 넘고 나니까 배태고개가 나를 기다리고 있네요. 어허. 지금 배태고개로 향하고 있습니다. 배내골 미술관. 힘들어. 힘들어. 관음정사 원동 십이 킬로미터. 배태고개만 넘으면 되는데, 배태고개, 아, 배태고개.
어, 영포 임도가 여기구나. 영포 임도. 삼 점 구이. 와, 귀한 버스. 진짜 귀한 버스다. 자, 배태고개 왔습니다. 아, 배태고개. 여기서는 다운이다, 이거. 아, 아, 배태고개. 그래도 에덴밸리보다는 수월습니다. 아, 아. 자, 배내골 배태고개 해놨죠. 여기는 뭐 배드민턴 친다고. 아, 이제 다운하면 되네. 이 비는 도로를 개설했다고 기념하는 비구나. 지역의 역사가 살아있는 원동 배태고개. 영포리 배태마을에서 산 너머 배내골 초입의 대리 고전마을로 이어지는 배태고개. 옛날에는 길이 험했답니다. 어, 군에서 했네. 음. 도와주신 분 참모총장 서정철, 군부사령관 고강도. 고강도 이 양반은 알겠다. 음, 공명당장 대령 해놨네. 양산군 오지주민의 발전을 위하여 군의 지원으로 확장된 도로이다 해놨네. 천구백칠십일 년도 오래됐죠. 하, 이 원동역에 네 시대에 있고 여섯 시대 있는데, 아, 자, 이거 또, 또 안 맞네.